내가 나중에 다 자료로 다 줄 테니까 그냥 지금은 편안하게 들어. 너네 사회문화 모의고사 이거 샤프 모의고사 6회 같은 거 이런 거 난이도 풀고 나면 솔직히 도표도 3개나 있고 신경 엄청 써서 하기 때문에 저녁 먹고 와도 금방 허기지지. 그래서 얘가 나갔다 오면 맨날 주시 뭐 또는 이거 뭐야? 이 콘프레이크? 또는 킹콩 주스 뭐 이런 거 먹을 것이 항상 놓여져 있어. 아니면 이거 카페라떼 뭐 이런 거. 당이 떨어진 거야. 당이 떨어진 거야. 왜 그러냐면 내가 좀 얘기를 해줄게. 너희의 뇌 얘기를 수능날 관련해서 좀 알아둬야 되는 내용이야. 너희 뇌 얘기를 잠깐만 해줄게. 너네 뇌가 작동하는데 뇌라는 것이 작동하려면 어떤 영양소가 필요하냐에 대해서 이제 의사들이 또는 뇌과학자들이 또는 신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봤더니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고 아무리 지방을 많이 섭취해도 결국은 뇌를 작동하게 하는 건 포도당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포도당은 탄수화물을 분해하면서 나오거든. 이를테면 너희가 아무리 닭가슴살을 많이 먹어도 거기서 포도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쌀밥을 먹거나 빵을 먹거나 할 때 이 포도당이 뇌를 구동하게 하는 거야. 근데 이 포도당이라는 건 우리 몸에 오랜 기간 저장이 안 되고 3, 4시간밖에 저장이 안 된다는 거야. 이 포도당의 역할이 뭐냐면, 자, 뇌가 너희 한번 생각해봐. 진짜 어떤 날 머리를 너무 많이 썼어. 그리고 뭔가 뇌가 정지하는 것 같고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멍 때리고 이런 날이 있을 거야. 그게 지금 뭐냐면 뇌에 당이 떨어져서 그래. 왜냐면 뇌는, 자, 우리 몸에 혈액이 순환되면서 그 혈액 안에 산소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이제 산소가 있거든. 산소라는 것이 이제 뇌에 원활하게 공급이 돼야 뇌도 잘 작동을 하고 구동될 수 있는데 포도당이 산소를 끌고 어디로 올라가는 거냐면 뇌로 올라가는 거야. 그런데 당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뇌에 산소 공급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멍하고 생각하기 싫은 상태가 되고 만사가 귀찮고 생각하기 싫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그래서 너희가 당 떨어졌다, 당 떨어졌다 얘기하는 게 그것 때문인데, 근데 문제는 이 포도당이라는 게 3, 4시간밖에 저장이 안 되는 게 문제야. 잘 생각해봐. 수능날 아침에 너희가 아침을 먹을 거야. 자, 천천히 생각해보자. 수능날 아침에 세상에서 가장 어색한 식사가 시작된다. 밥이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 눈으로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엄마 아빠가 앉아있어. 수능날 밥은 먹고 가야지 하니까 다 같이 앉아서 밥을 먹는데 아빠가 뭘 말하려다가 또 말하려다가 그리고 한마디 딱 하셔. 아빠는 믿는다. 막 분위기가 막 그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답답해. 근데 옆에서 엄마가 호들갑 떨면서 여보 애한테 부담 주지 마요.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놓고 기다릴게! 말하면서 <laughs> 갑자기 막 고구마 먹은 것처럼 막 얹혀. 야, 그래서 나 이것도 너희한테 지금 미리 얘기해줄게. 엄마 아빠한테 D-1일 날 이제 예비소비지 갔다 올 거잖아. 너네가 미리 부탁해. 엄마, 내일 아침에 아침 몇 시까지 우리 같이 먹자. 근데 아침 식사 때 우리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해요. 왜냐면 수능 당일날 무슨 얘기든 다 예민하단 말이야. 그래서 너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게 수능 당일 시뮬레이션을 해야 돼. 수능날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 건지, 몇 시에 아침밥을 먹을 건지, 엄마 아빠한테 밥 먹으면서 어떤 분위기를 부탁드릴 건지, 아침 식사는 어떤 종류로 할 건지, 어느 정도 먹을 건지, 평소보다 많이 먹으면 더부룩해서 소화가 안 될 수도 있고, 긴장한 상태로 먹으니까 평소보다 너무 적게 먹으면 사실 국어 보면서도 배가 꼬르륵 거릴 수도 있고, 안 먹어 버릇한 사람도 이제부터 먹기 시작해야 돼. 왜? 아침 국어 영역에 가장 머리 많이 쓰는데 국어 영역에 포도당 공급이 안 된다는 건 뇌에 산소 공급을 안 하겠다는 거고 뇌의 구동을 포기하겠다는 거야. 아침 먹어버릇 해야 되는데 아침에 빵 같은 거 먹는 사람들 이제 빵에서 분해된 포도당 같은 거는 저장 기간이 더 짧아. 그래서 배가 더 빨리 꺼지고 밀가루에서 나오는 그게 국수 같은 거 먹으면 배가 빨리 꺼지잖아. 그치? 밥을 먹어주는 게 좋은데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날 건지, 언제 식사를 할 건지, 이동, 수능 시험장까지는 뭐로 이동할 건지, 아빠가 태워다 주는지 아니면 너희가 버스를 타는지 지하철을 타는지 혼자 갈 건지 친구랑 갈 건지, 이 모든 것들이 다 시뮬레이션이 돼 있어야 돼. 왜냐면 우리의 뇌는 현실과 가상을 구분을 잘 못한대. 그래서 오늘이 수능 하루 전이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상상하는 것이 현실인지 가상인지 뇌가 구분을 못한 채로 그 상상을 하게 되면 그 장면에 익숙해지고 긴장을 덜하게 된다는 거야. 수능 시험장 날 당일에 가서 국어 시험지를 받는 상상을 하고 국어 시험지를 펴는 상상을 하잖아. 그럼 그때의 긴장이 훨씬 더 완화된다는 거야. 이거는 진짜 뇌과학자들이 논문을 써서 밝혀낸 거야. 그래서 너희는 지금부터 시뮬레이션을 할 건데 문제는 자, 너희가 포도당이 저장이 안 되면 국어 영역 보고 나서 수학 보기 전에 이미 포도당 다 떨어진 상태야. 그럼 수능 시험장에 못 챙겨가야 돼? 국어에서 수학 사이에 당을 보충해 줄 수 있는 걸 챙겨가야 된단 말이야. 초콜릿도 좋고 에너지바도 좋은데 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게. 이 포도당이 가지고 있는 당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있어. 인간의 기분이 이렇게 침체돼 있을 때 당을 공급해주면 기분이 이렇게 확 올라가는데 나 분필 어디 여기 있다. 응. 초콜릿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순식간에 기분이 확 좋아지지. 초콜릿이 맛있어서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게 이제 당을 공급해서 그런데 기분이 확 올라갔다가 모든 당은 처음에 급격하게 올라간 그 당이 나중에 급격히 저하되면서 오히려 바닥을 찍게 돼 있어. 이거는 아예 그냥 의학 기사들 찾아보면 당의 비밀이라고 하면서 나와. 그러니까 급격히 기분이 좋아졌다가 단가 많이 먹으면 급격한 당 저하가 오면서 오히려 처음보다 더 당이 저하되는 구간이 와. 그래서 오히려 초콜릿 같은 것보다는 견과류가 포함된 에너지바. 왜냐면 견과류가 당을 더 오랫동안 보관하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대. 그래서 그걸 챙겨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그래서 너희가 자, 국어 보고 나서 수학 보기 전에 뭘 먹을 건지, 포도당 캔디가 날지, 초콜릿이 날지, 아니면 에너지바가 날지, 아니면 내가 꿀물을 싸갈 건지. 꿀물 같은 것도 보온병에 넣어가는 거 의사들이 강력 추천하는 수능 당일 준비물 중에 하나야. 왜냐면 수능 날이 추워. 너네 11월 3주가 우리나라 매년 첫눈 오는 시기야. 눈 오는 날 낭만적이고 로맨틱하게 수능을 보러 갈 수도 있어. 그 또 하나. 자, 그것도 그거지만 수능 날 몇 시에 학교에 갈 거야? 자, 잘 봐. 인간의 신체라는 게 너희 혹시 일요일 날 토익이나 토플이나 텝스나 뭐 아니면 일본어나 중국어나 해가지고 공인 어학 시험을 보기 위해서 다른 학교 가서 시험 봤던 기억이 있는 사람들 혹시라도 있나 모르겠어. 아니면 너희가 생각해봐. 너희 학교 친구 말고 다른 학교 친구를 만나러 학교 교문 앞에 가기만 해도 어색해 죽겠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낯선 공간에 대해서 되게 신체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려. 내가 아까 축구선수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 하다못해 전문적으로 운동을 하고 몸이 아주 단련되어 있는 선수들도 한 달 전, 2주 전에 가서 전지훈련에서 현지 적응을 하는 것처럼 우리 몸이라는 것이 낯선 장소에 적응하는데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너희가 어떤 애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예비소집을 갔다 와서 당일날 그냥 아무 시뮬레이션 없이 그냥 몇 시까지 가야겠다 별로 생각도 없이 그냥 학교에 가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지만 국어 영역이 8시 40분에 시작을 하잖아. 그리고 입시 최종 마감 시간이 있을 거고 언제부터 입시를 해도 되는지가 있을 텐데 가급적 일찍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자, 너희가 수능시험장에 갔어. 우선 학교는 어딘지 알지. 근데 교실과 내 자리는 전혀 몰라. 당일에 가야 수험번호가 붙어있는 스티커가 있는 책상을 만나게 되는데 지금 이 학원은 책상이 다 규격화된 책상과 의자야. 근데 우리나라의 고등학교들은 책상 중에 뭐 이를테면 나 때는 9호 책상, 10호 책상, 11호 책상에서 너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의자도 그런 게 있었어. 자, 너희가 아침에 시험을 보러 갔는데 너희의 수험번호가 붙어있는 자리에 앉았어. 그리고 책상에 앉았는데 책상은 좀 조그마고 의자가 엄청 높아. 내 허벅지가 안 들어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내가 만약에 제일 늦게 가면 이게 답이라도 없지. 만약에 일찍 가면 의자는 규격에 맞는 걸로 옆에 있는 거랑 바꿀 수도 있고 책상에 스티커 붙어 있어서 그거 함부로 훼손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책상에 앉았는데 책상이 덜렁덜렁거려. 헐. 근데 급하게 가서 장소도 낯설어 죽겠는데 거기서 책상 흔들리면 갑자기 오늘 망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 좀 일찍 가면 책상이 흔들려? 책상 흔들릴 수 있잖아. 너네 학교 책상들 생각해봐. 꼭 다리 하나가 짧아. <laughs> 그래서 나도 갔는데 내가 수능시험장 갔을 때 책상 이렇게 흔들거렸단 말이야. 그럼 한쪽에 이거 뭐 종이 같은 거 구겨가지고 넣어야 되잖아. 문제는 무슨 종이로 구겨놓을래? 우리나라 모든 수능시험장의 책상에 그 아래 서랍에는 다 비워놓게 되어 있고 휴지통도 다 비우게 되어 있어. 그러면 너희가 들고 간 종이 중에 만약에 그러니까 책상이 흔들거렸을 때 끼워놓을 게 필요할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의자도 마찬가지인데 너희가 조금 일찍 가면 의자도 너희한테 더 맞는 걸로 하거나 아니면 앉아서 그 자리에 적응을 하거나, 내가 먼저 가 있으면 장소도 어느 정도 한 30분 정도 가면 익숙해져 있고 애들이 오는 걸 보면서 막 급하게 들어와서 막 이렇게 막 숨 헐떡이는 애들 보면서 아, 내가 뭔가 더 여유로운 것 같고 쟤보다는 이 장소에 내가 더 주인인 것 같고 막 이런 이 여유감이 생긴단 말이죠. 수능 시험장에 조금 일찍 가는 게 좋아. 가서 국어 영역 보기 전에 탐구 공부하면 뇌가 탐구형으로 분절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딱딱딱 끊어지는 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긴 글을 읽을 수 있는 거, 편안한 글을 가져가는 게 좋고, 가서 호흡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너희가 몇 살이냐면 19살, 20살이 많지. 의사쌤들이 얘기하기로는 전체 100%의 수험생들이 있다 그러면 하루에 나처럼 평생을 3, 4시간 자면서도 멀쩡한 사람들 유전적 돌연변이야. 숏 슬리퍼라고 이게 아예 유전적 돌연변이래. 그러니까 나처럼 살면 사람들 다 죽는데 나는 지금도 2시간 자고 나와서 수업 하루 종일 하는데 멀쩡하거든? 나 피곤해 보여? 나 근데 2시간 자고 왔거든. 왜냐면 밤새 체해가지고 선생님 새벽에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하느라. 근데 하루 종일 수업했잖아. 너네 앉아서 사문생육만 연달아 들어도 뒤지겠는데 나는 서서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아예 유전적으로 그걸 타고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10시간 이상 잠을 자지 않으면 피곤해 죽는 롱 슬리퍼도 있대. 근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19살, 20살이면 7시간 정도를 자줘야 되고 이게 적정 수면 시간이고 이래야지만 피로가 누적되지 않는다는 거야. 근데 D-25일에 내가 너희를 보고 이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 지금부터는 와, 이제 막 뭘 공부할지 알 것 같고 공부량도 막 늘어나고 왠지 지금 자면 죄악인 것 같고 하는 느낌이 들겠지만 자는 시간을 땡기고 차라리 일어나는 시간을 좀 빨리 하는 그 상황이 있어도 한 7시간 정도를 자줘야 돼. 근데 니들이 내 말 더럽게 안 듣고 수능 전에는 컨디션 관리가 진짜 중요해. 많이 자야 돼 얘기해도 지영쌤은 3시간 잤다 그랬어. 나도 허벅지를 포크로 찌를 거야. 이때 잠을 줄이는 거 있잖아. 무조건 피로가 누적이 된다고. 그러니까 자, 7시간을 자야 돼? 그러면 잘 봐. 수능 시험장에 너희가 만약에 일찍 가. 만약에 7시 뭐 한 10분에 가서 앉아있거나 7시 만약에 40분에 가서 앉아있거나 너희가 이렇게 어쨌든 국어 영역 보기 1시간 전에는 계산을 해서 가야 된단 말이야. 그 이동하는 시간도 있을 거고 아침 먹는 시간도 있을 테니까 그러면 수능날 아침 몇 시에 먹을 건데? 엄마 아빠한테 뭐라고 얘기할 건데? 밥을 너희가 차려 먹을 거야? 엄마한테 부탁할 거야? 같이 먹을 거야? 따로 먹을 거야? 이런 모든 것들을 너희가 이제 머릿속에 준비하기 시작해야 돼. 수능날 뭐 입고 갈 거야? 어떤 사람은 모의고사 볼 때 맨날 교복 입고 봤던 사람은 하루 종일 보는 모의고사에 교복이 편한 사람도 있고 학교에 추리닝 입고 갔던 사람은 추리닝이 편한 사람도 있고 자기가 모의고사 볼 때 제일 많이 입었던 편한 옷. 그게 좋은가? 갑자기 막 뻗쳐 입고 가지 말고. 그리고 또 하나, 내 자리가 지금 천장을 보면 시스템 히터가 나와 있잖아. 수능 시험장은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춥다는 얘기를 듣기 싫어서 난방을 빵빵하게 가동하는 편이야. 근데 내가 만약 추운 수능시험, 우리 수능 한파라고 들어봤지? 추운 수능시험장에 히터의 사각지대인 창가 끝자리에 배정됐어. 너무 추워서 손이 시리고 막 있잖아. 막 얼 것 같아가지고 오돌오돌 떨면서 긴장하면서 시험 보면 집중이 잘 안 되니. 여학생들 같은 경우 추위 많이 탄 애들 무릎 담요 반드시 챙겨가야 되고. 그 다음 남학생들 같은 경우 히터 직방 자리야. 나한테 자꾸 바람이 와. 덥단 말이야. 근데 엄마들이 아침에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가라 그래서 두꺼운 옷 하나 입고 갔어. 근데 히터가 너무 더워서 이대로 더워서 더워서 시험을 못 보겠어. 근데 벗으면 너무 너무 야할 수가 있잖아. 너무 살이 보일 수 있잖아. 그래서 나는 그것도 되게 많이 봤어. 수능시험장 고사장에 추웠다 하고 학교에 항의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고사장에 히터를 잘 틀어놓는 편이란 말이야. 근데 내 자리가 되게 히터의 핫 포인트일 수 있어. 맞잖아. 그럴 수 있어. 추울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고 그건 당일날 알게 된단 말이야. 당일날 랜덤하게. 그러니까 옷은 겉에 움직여도 편한 걸 입되 너무 더운 자리일 경우 벗을 수 있는 옷이 있어야 돼. 그래서 남학생들은 수능시험장에 면티 하나만 입고 시험 보기도 하더라고. 그거 뭐 난닝구만 입고 볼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것도 나 한번 계획해보고. 내가 지금 너희한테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런 얘기들을 한 번도 준비를 안 하고서 수능시험장이라는 것에 나를 던져버리면 모든 것이 다 긴장 요소가 돼. 근데 내가 이걸 미리 들어보고 지금 다 듣는 것만으로도 긴장되기 시작했어, 지금. 씨발, 수능인가? <laughs> 근데 이거를 한번 좀 겪어보고 이런 걸 미리 생각해보고, 아, 난 전날은 그래서 몇 시에는 누워야겠다. 그래서 지영쌤 7시간 자고 일어나서 아침은 먹으라 그랬으니까 아침은 무슨 반찬을 먹을까? 이런 것도 내가 미리 얘기하지만 수능날 아침에 아침밥은 먹어야 돼. 평소에 먹던 밥에 한 공기보다 조금 적게. 왜냐면 너희가 중간에 당 공급하려고 국어에서 수학 넘어갈 때 에너지바 같은 거 챙겨 먹을 거거든. 아니면 포도당 캔디 같은 거 살 거야. 내가 이 얘기 작년에 너희 선배들한테 해가지고 이 근처 약국에 포도당 캔디가 다 동나고 막 이랬었어. 근데 그런 것도 자기한테 맞는 게 있어. 그냥 포도당 캔디 저는 맛없어요 하면 그냥 에너지바 챙겨가면 되고, 에너지바 막힐 것 같으면 다른 거 챙겨가도 괜찮아. 아니면 뭐 주먹밥 같은 거 엄마한테 해달라 그래가지고 챙겨가도 괜찮아. 자기마다 자기가 맞는 게 있거든. 선생님 국어 보고 수학 때 그런 거 먹어도 돼요? 뭐 어때? 그게 뭐 휴대폰 소지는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괜찮아, 상관없어. 나는 책상 아래다 사탕 넣어놓고 시험 봤어. 그래서 수학 문제 풀 때 중간에 사탕 냄새 안 나고 소리 안 나는 사탕 손에 집고 먹고 문제 풀었어. 29번, 30번 문제 같은 거 너희 풀 때 당 떨어져 있을 수 있잖아. 그리고 사탕요법이라 그래서 사탕 물고 문제 풀면 집중도 높아진다는 논문도 나온 게 있어. 근데 모든 시간 내내 하면 안 되고 킬러 문항에. <laughs> 당에 쩔면 아무 효과가 없대. 그래서 그것도 있어. 그래서 자, 수능 당일날 아침에는 따뜻한 국물인데 가급적 고기 국물 같이 힘나는 국물. 그래서 나는 소고기 뭇국이나 아니면 자기가 체질에 맞다면 사골곰탕. 근데 안 맞을 수도 있어. 아니면 설렁탕. 근데 엄마한테 미리 부탁드려 놓는 거지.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가급적 아침에도 견과류 반찬 먹는 게 좋다고 의사쌤들이 수험생 당일 식단 이래가지고 짜놓기도 하거든. 수능날 점심은 어떻게 싸갈 건데? 엄마한테 부탁할 거잖아. 근데 갑자기 수능날 엄마 수능 잘 보고 오라고 엄마가 너무 과잉 정성을 들여서 평소 점심에 먹지도 않는 특초밥을 막 준비. <laughs> 평소에 도시락 먹던 거, 평소에 급식 먹던 거 그런 게 가장 좋단 말이야. 그리고 나는 사법고시 공부했었을 때 고시 식당에서 도시락을 싸줬었는데 그 도시락에는 아침에 국어 수학 보고 멘탈이 나갔을 때를 대비해서 멘탈이 나가서 입맛이 없을 수가 있는 거야. 맞잖아. 그래서 혹시라도 밥을 먹거나 반찬을 먹거나 이런 게 적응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고시생들은 만약을 대비해서 약간 묽은 죽 같은 것도 보온병에 하나 챙겨간다고. 왜냐면 좀 편안하게 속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안 먹으면 또 당 공급이 안 되니까 그런 것들도 챙겨야 된다고. 내가 지금 너희한테 이런 얘기들을 지금 쭉 하고 있는데 이거 한번 쭉 또 계속 이어질 때마다 내가 할 건데 요거 종이로 정리해서 내가 그 아까 수능날 아침 식단 같은 거 의사쌤들이 이렇게 인터뷰한 기사들도 해가지고 너희한테 자료로 한 번에 8주차 해줄게. 알겠지? 그래서 수업 중에 중간에 계속 이런 얘기를 해줄 거야. 뭐 미리 하나만 얘기하면 예비소집일 날 학교에 갔다 오거든? 갔다 와서 가급적 핸드폰을 꺼두거나 무음으로 해두거나 수능 끝나고 켜는 게 더 좋아. 왜 그러냐면 수능 전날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나라의 수능이라는 제도는 전 국민의 초유의 관심사야. 그래서 뉴스를 틀자마자 내일은 2018학년도 수학능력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많은 고등학생들이 예비 소집을 다녀오고 있습니다. 내일은 출근 시간이 조정될 예정입니다. 막 언론에 막 대대적으로 나와. 그럼 사람들이 그 뉴스를 보면서 뭐라고 생각해? 내 주위에 수능 보는 사람이 누가 있지를 막 생각해. 그리고 너희를 떠올리지. 그리고 문자를 보내. 삼촌이야, 뉴스 봤어. 내일 수능이라며. 잘 봐. 이모가 맛있는 거 사줄게. 그리고 막 썸남 썸녀가 연락을 해. 끝나고 영화 보자고 막 가슴 설레고 막 이런 문자 흔들리면 안 되잖아. 목사님, 집사님도 막 하나님은 도와주실 거야, 막 부처님은 믿는다, 막 이렇게 하고 막 올 수도 있고, 교회 오빠, 절 누나 막 이런 사람들 연락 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있잖아, 수능 D-1일에 뉴스를 보고 이렇게 내 주위의 사람들이 나한테 연락이 오잖아? 그게 힘이 되고 와, 수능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나 이 사람들 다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 문자 하나 올 때마다 수능 잘 봐, 뭐 끝나고 놀자 이런 얘기 올 때마다 툭, 툭 턱, 턱 어깨에 돌이 하나씩 얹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 응원 문자가 전혀 도움이 안 돼. D-2일까지는 좀 감수가 되거든? 근데 D-1일은 너희 공부해야 될 때야. 그 매직으로 막 정리하는 법 내가 가르쳐준 적 있는데 내가 정리해놓은 거 마지막으로 전 영역에 좀 약했던 거 꼭 수능 전날 봐야지 하고 정리해놨던 것들 한번 보는 날이거든. 그래서 그날 가급적 핸드폰 꺼놓거나 오늘은 잠수라고 해놓거나 아니면 수능 끝나고 연락할게라는 얘기를 미리 해놓고 나는 핸드폰을 꺼놓거나 무음으로 해놓고 던져놓고, 왜냐면 그렇게 해서 좀 집중하는 게 낫지. 수능 전날 애들이 가장 최악의 상황이 어떤 거냐면 너네 생각해봐. 지금 이 얘기 듣는 것만으로도 살짝 떨린다? 근데 D-1일이라고 생각해봐. 내일이면 수능이야. 잠이 잘 안 와. 왜냐면 핫식스 5캔 정도 먹은 느낌이야. 약간 살짝 신경이 긴장된 느낌? 누워도 아, 이거 진짜 실화인가? 아, 자야 되는데. 아, 진짜 못 자면 큰일 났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누워있단 말이야. 근데 평소에 너희가 수능 전날 한 11시에는 누워야 되는데 나는 10시 반을 추천하는데 11시에 누워야 되는데 평소에 11시에 너희가 맨날 처묵처묵 하던 시간이야. 뭔가 먹고 있을 시간이라고. 그 시간에 잘 안 잡았다고. 그 시간에 누워본 적이 많이 없다고. 근데 축구 선수들도 시차 적응을 한 달을 하는데 너희가 지금 그 적응을 아직도 안 하고 있다면 D-25일 날 이 얘기를 들으니까 좀 가급적 일찍 12시 이전에 누워. 이제. 오, 네? 제가 공부할게. 그럼 12시 이전에 누운 다음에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공부해. 잠 그렇게 줄이면 사실은 안 되는데 차라리 일찍 일어나는 게 있어도 일찍 누워버릇해야 수능 전날 잠이 와. 아니면 내가 진짜 얘기할까? 지금은 막 2시까지 공부하고 3시까지 공부하면 막판에 정리 잘했다 뿌듯하지? 근데 이게 갑자기 신체 리듬이 바로 일주일 만에 바뀌지 않기 때문에 너희 수능 전날 2시까지 원래 깨어있던 대로 깨어있잖아? 수능 전날 2시인데 눈이 떠져 있어. 와씨! 진짜 진짜 괴로워. 나 못 자면 어떡하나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그러니까 수능 전 한 3일 전부터 카페인 끊는 애들도 있어. 왜냐면 커피나 핫식스 같은 음료수들이 그날 당일에 예민한 신경에서는 선생님 저는 커피 먹어도 원래 잘 자요. 핫식스 같은 거 효과도 없어요 하는 애들이 그날 효과가 나. 그러니까 <laughs> 왜 친구들이랑 예비소집 가서 같은 학교면 같이 커피 한잔 하자 이럴 수 있잖아. 근데 그게 되게 하다못해 콜라 카페인도 취해. 진짜 박카스 카페인도 취하고 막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수능 전날 만약에 내가 누웠어? 잠이 안 와? 친한 친구한테 야, 너 자냐? 야, 나도 못 자고 있어. 우리 어떡해?
이거 진짜 망했다. 이렇게 문자 주고받다가 서로 뜬 눈으로 밤새우면 진짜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제일 중요한 아침밥도 아니고 아침에 부모님과의 대화도 아니고 에너지바도 아니고 포도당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수능 전날 잘 자는 거야. 잘 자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신체 리듬 바꿔놔야 돼. 그러니까 잠 안 올 거야. 오늘 당장 가서 11시 반, 12시 사이에 한번 누워봐. 선생님, 저 공부할 거 되게 많은데 우선 누워. 얼마나 잠이 안 오는지 한번 느껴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수능 전날도 이러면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야. 수능 전날에 미리 시뮬레이션 하는 연습을 지금부터 하는 거야. 우리 다음 주에 만날 때는 벌써 D-17일? 8일? 그럼 20일대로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오늘 가서 내가 이 얘기 한 것부터 좀 잠자는 시간을 땡겨. 선생님 공부할 거 너무 많아요 하면 우선 누운 다음에, 내 얘기 들어. 우선 누운 다음에 그 느낌을 느껴보고, 아, 내가 신체 리듬 바꿔야겠구나라는 경각심 한번 가져야 돼. 정말 솔직히 말하면 수능 날 12시만 넘어가도 불안해지기 시작해. 그래서 있잖아, 인터넷 글 같은 데 보면 수험생 막 거기에 내일 수능인데 아직까지 잠 안 오는 거 저 어떡하나요? 뭐 이런 거 글 올리는 애들 있어. 근데 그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한 번만 그 위기감으로, 아, 신체 리듬 바꾸라는 게 이런 얘기였구나라는 걸 너희가 한번 느꼈으면 좋겠어. 그리고 아침 안 먹던 사람들 이제 아침 먹기 시작해야 돼. 그리고 엄마랑 수능날 당일에 대해서 또는 이동 경로에 대해서 엄마 아빠랑 또 상의도 좀 해보고, 난 어떻게 가야겠다, 몇 시까지 가야겠다를 자기가 좀 시뮬레이션을 해. 국어 영역 끝나고 나서 수학 전에 나는 뭘 해야겠다. 먹을 건지 아니면 수학 공식을 볼 건지 그것도 시뮬레이션을 해. 자신의 수능 날에 대해서 예행연습, 얘기사회야. 예행연습 되게 중요해. 나는 머릿속에 수능 보기 전에 국어 영역 시험지를 받아들고 시험지 넘기는 상상 되게 많이 했어. 그랬더니 진짜 국어 영역 볼 때, 아, 내가 매일 꿈꾸고 그리고 상상하던 그 장면이구나 하면서 되게 익숙하고 친숙했어. 알겠지? 그 미리 예행 연습하는 거 오늘부터 시작해야 돼. 내가 또 앞으로도 계속